아, 저기 초조해하는 한 남자가 보입니다. <laughs> 어떤 마음일지 알겠네. 야, 백용암을 도전했다가 내 이 장면 나올 줄 알았지.
어, 누구세요? 찍지 마세요.
<laughs> 예.
처참하게 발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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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으로 왔습니다.
덤으로. 어, 오오오. 아, 형 대단한데. 어. MTB 극악업힐 스프린트.
백 명 나갑니다, 여기도. 저택부활.
자, 안녕하세요, 오뚜기입니다. 또 극악업힐에 왔습니다. 극악업힐 미션을 이제 거의 초창기에 제일 처음에 의뢰받고 시작했던 곳입니다. 구독자 극악업힐 의뢰 미션 아, 시작된 곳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거의 그때 당시에 구독자 대한민국님께서 의뢰해가지고 여기를 왔었죠.
Three, two, one.
음, 동네 골목길에 이런 어필이 있나 싶어서 놀랬었는데, 근데 지금 여기 옆에 <laughs> 이 두 분, 이 두 분이 지금 도전을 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 앞전에 영상 보면 백용암 전국 최고 업힐 백용암을 도전했다가, 예,
네, 처참하게 발렸죠.
위험하다. 위험한 빼라. 아이고. 자, 극악업힐. 자, 술 먹고, 술 먹고, 무시하다. 아, 내 진짜. 내 이 장면 나올 줄 알았지.
어, 누구세요? 찍지 마세요.
<laughs> 이런데 안 와보면 모르지. 쓴맛을 봤죠. 그때 술자리에서 객기로 <laughs> 얘기했다가 현장 가보고 아무튼 깜짝 놀래가지고 이제 좀 겸손해졌다 싶었는데 또 술 먹고 저하고 술자리에서 또 짧은 것이 있는데 이런 얘기를 하니까 짧으면 내가 할 수 있지라고 해가지고 <laughs> 얼떨결에 이것도 내가 강요한 게 아니라 본인이 말해서 온 거예요. 아니다.
예.
자,
자, 백 미터가 안 된댔죠.
백 미터 안 되지. 한 칠십 미터밖에 안 된다.
진짜 칠십 미터.
어, 근데 경사도는 오십 퍼센트가 넘는다.
그러니까 뭐 경사도가 세고 턱이 있어서 어렵다.
그렇지.
오케이, 그러면 어, 그러니까 뭐 체력전, 그러면 체력전은 아닐 것 같고.
가능하겠? 그렇지. 삼 분? 그래서 그래.
어,
자, 자, 결론만. 할 건가, 도전.
네,
자, 성공을 기원합니다. 자.
네, 위하여.
<laughs> 예.
네.
실패하면 술 한잔 사는 걸로 하고, 성공하게 되면 제가 술을 한 잔 사는 걸로. 여기 옆에 <laughs> 이분은 또 갑자기 <laughs> 왜 계시냐면, 우리가 간다고 하니까 나도 한번 가보자. <laughs> 덤으로 <laughs> 왔는데 과연 왔다가 여기가 지금 영상으로는 표현이 안 될 거예요.
덤으로 왔습니다. 괜히 왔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영상으로 보고 경사도를 뭐 추측하거나 <laughs> 이렇게 해서는 답이 안 나오는 것이고, 이게 경사도를 체크하면 한 오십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오십 퍼센트 좀 넘어요. 그리고 중간에 또 턱이 있고, 뭐 제 예전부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궁금하면 한번 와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십시오. 쉽게 올라가긴 힘들 겁니다. 이 팀장 바이크에 이 팀장 네. 대표, 여기는
워라벨 라이더 박선입니다.
공무원, <laughs> 오급 공무원이죠. 오급 공무원. 여기 박선유 형님하고 여기를 한번 도전하는 거를 찍어 보겠습니다. 각오 한마디.
오기 전에는 뭐 풀 댄싱으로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또 보니까 이게 마음이 작아지네요. 이거 그냥 오늘 일단 성공을 목표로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술이 왼수입니다. <laughs> 파이팅!
아, 진짜 객기 부리지 맙시다. 경사 보면 절대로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hardtail에 기어 삼십사 티 앞에 꽂고 있고, 여기는 풀샥에 삼십이 티입니다. 아무래도 이 지금 자전거 T수나 뭘로 봤을 때는 요 hardtail이 조금 지금 현재는 불리한 상황이니까 요 실패각이 높은 <laughs> 여기 선유 형님부터 도전을 하겠습니다.
실패 최선 다하겠습니다. <laughs> 아, 실제로 보면 <laughs> 장난 아닙니다.
<laughs> 가시죠.
아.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자, 옵니다. 자, 이제 올라갑니다.
Five, four, three, two,
자, 과연 선유 형님의 결과는 발 붙이고, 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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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이야, 형 대단한데. 어, 여기 고민 안 넘으네요. 이야, 대박. 어, 대박. 어, 오, 이야, 잘한다. 이야, 어, 어, 나와. 나, 우와. 이야, 우와, 이거 성공했다. 와, 와,
보고 싶었어요. 와,
와, 성공했습니다. 이야, 대박. 와, 뛰어오는데 너무 힘들다. 이 형님, 진짜 오랜만에 행복한다.
했습니다. 아, 했습니다.
야, 이거 성공했다. 야, 아, 야, 형님 역시 하체가 좋으니까 파워가 있어갖고 버티네.
어, 심장이 벌렁벌렁벌렁벌렁 그래. 성공했습니다.
야, 요 밑에서 여기서 보는 경사랑 밑에서 보는 경사랑 여기서 그냥 다르죠. 야, 일단 지금 저 뒤에 유준이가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느낌이 어땠어요?
순간순간 앞바퀴 들릴 때마다 쫄깃쫄깃했습니다. 이게. <laughs> 아, 진짜 신기해.
<laughs> 신기하죠? 올라와진 게. 야,
뒤로 안 자빠집니다. <laughs>
진짜 이게 생각보다 안 자빠져요.
와, 와, 죽겠다.
잘 바꿔오면. 저 유준이 지금 <laughs> 저 끝에 초조해진 유준이.
와, 안 될 줄 알았는데.
성공했습니다, 형님.
아, 할 말이 없습니다.
와,
가슴이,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이 마음을 알지. 유준이, 자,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초조해하는 한 남자가 보입니다. <laughs> 어떤 마음일지 알겠네. 역시 매도 먼저 맞는 놈이 낫다고.
네. 갑자기 부담이.
<laughs> 갑자기 갑자기 부담감 확 올라온 유준이.
네.
자, 일단
자, 대기 중에 음료수 쏘겠습니다. <laughs>
자, 아, 성공한 자의 음료수 한탁 얻어먹고 출발하겠습니다. 양주 모여야 되는 거 아이가? <laughs> 지금 심신의 상태가 엄청 불안할 텐데.
아, 술 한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laughs> 근데 음주운전은 절대 안 됩니다.
레드 로드 시즌이라.
<laughs> 레드불 날개를 달아줘요.
레드불.
과연 레드불 빨이 성공할 것인가? <laughs> 자, 조심.
Five, four, three, two, one.
자, 조심. 자, 출발! 유진이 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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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럽다. 부드럽다. 어,
아, 그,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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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는데. 어이구야. 야, 그냥 가네. 오. <laughs> 야, 역시. 오, 완호, 씨. 아, 야, 성공. 야, 유진이 생각보다 쉽게 성공했는데? 그러니까 스프라케티스의 영향도 있다. 맞지?
아니, 무게가. 자전거 일 킬로미터, 자전거 일 킬로미터 차이면 경사도를
와, 형님, 유진이가 더 수월하게 갔다.
그러게.
뭔가 억수로.
그 옆에 이래야 됩니다, 이래.
MTB 극악업힐 스프린트. 뭐하노? 씨.
아니, 기어를
씨, 진짜.
기어
귀여워, 귀여워.
기어를 다 못 털어서 오늘 부산 하단 극악업힐, 자, 여기 두 분 모두 다 성공하셨습니다. 와,
술 떴다.
어, 내 술 사셔야 되네. 아, 내 조금 실패해가지고 또 재밌게 만들어주길 바랬는데 이마가 몸을 만들어갖고 또 레드불을 먹어가지고 이게
사실 운동 좀 했어요. <laughs> 운동 좀 하고 왔습니다, 솔직히.
그럼 그렇지, 그래.
<laughs>
에, 그래. 남자가 이런 이런 그게 있어야죠. 이분들이 자전거를 뭐 그냥 막 동네에서 대충 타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대충 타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다 진짜 뭐 대회 나가는 사람들이고, 요 형님은 뭐 대회는 나갔는데 아직 입상은 못했는데 <laughs> 앞으로 입상을, 앞으로 입상을 할 사람입니다. 열심히 하기 때문에 이 다리도 엄청 굵고 <laughs> 허벅지가 좋아가지고 분 다 모두 고생하셨고, 내가 술은 딱히 형님도 뭐 출연료로 예, 덤으로 끼어서 또 술을 드시러 오십시오.
아, 난 덤. <laughs>
좋아요.
제가 술을 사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택부활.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고생했어. 갑시다.
계단으로 가시죠.
출근하자.